스캔한 이미지로부터 텍스트 및 좌표를 추출합니다. 텍스트 분석과 좌표 분석을 통해서 자동차 과태료, 보험증권, 공공문서에서 필요한 텍스트를 추출하여 활용합니다. HanaXell Add-in의 리본 버튼 오른쪽에 위치한 이미지 OCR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. 이미지 파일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면 바로 텍스트 데이터가 생성됩니다. 데이터 중 네 번째 위치한 수원시 관련 문의는 국번 없이 1899-3300 문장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고 이미지 보기를 클릭하면 이미지에서 문장의 위치를 표시해줍니다. 이미지와 추출된 텍스트가 정확히 일치합니다. 문장뿐 아니라 단어 한 개, 한 개도 좌표가 생성되고 그 위치도 알 수 있습니다. 위 OCR 추출 텍스트를 이용하여 사람이 인식하기 힘든 전자납부 번호와 같은 숫자로 된 텍스트를 검증하는 응용 방법입니다. 19자리 연속된 숫자를 패턴으로 분석하고 잘못 인식된 숫자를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. OCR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99%와 같은 높은 인식률이 아닙니다. 잘못된 곳 1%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어야 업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OCR 데이터를 추출하는 것 이외에 외국어 번역을 챗GPT에 할 수 있으며 카카오톡을 100명에게 자동으로 발송하는 기능이 있는 HanaXell Add-in을 사용해보세요. 총 29가지 기능이 무료로 제공됩니다.